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서울 마천동에 있는 참복음교회 어, 전도사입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두 번째 섰거든요. 한 번은 몇 년 전에 제가 이제 신학을 하는데, 제가 나이 먹어서 신학을 하려니까 너무 공부도 안 되고 힘들고, 내가 나이 먹어서 이 신학에서 뭐 하나 싶어서 제가 이제 신학은 이제 그만두기로 마음 먹고 이제 안 했는데, 그때에 이제 의학 용어로는 뇌경색이고, 어, 우리 보통 사람들의 얘기는 중풍에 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대학병원에 입원해서 꼼짝도 못하고 소대변 다 받아내면서 움직일 수도 없는 그런 이제 반신불수가 돼가지고 병원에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치료를, 병원 치료를 받고 이제 휠체어를 타고 이제 퇴원을 했는데, 그러고서 이제 조금, 조금 이제 저기 했을 때 여기에 가서 이제 목사님께 <laughs> 불을 받으면 다 치료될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여기로 왔었습니다. 여기 와서, 어, 목사님께 기도받고 여기서 많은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 건강하게 누가 봐도 제가 중풍병자로 보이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다 치료를 지금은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또 쓴 것은, 저는 이제 목사님께 힘을 드리기 위해서 목사님께 이제 그 말씀을 드렸고, 첫째는 제가 상담을 드리려고 오늘 이제 목사님께 상담을 요청을 했는데, 어, 상담 내용은 뭐냐면, 저는 이제 상담을 잘 안 받으려고 했는데, 며칠 전에, 어, 아는 목사님이 저에게 목사 안수를 받아야 된다고 그러셔요. 아, 제 나이에 지금 목사가 사역을 한다고 해도 내려놔야 되는데 제 나이에 무슨 목사 안수를 받느냐고 제가 막 팔팔 뛰었는데, 아, 목사 안수를 안 받으면 하나님은 저를 데려간다고 한대요. 아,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막 그 목사님 앞에서 울고 <laughs> 그런데 제가 이제 마음이 편치 않아요. 그 말씀 들은 후로는. 그래서 제가 막 이틀 저녁을 세우고, 어, 여기를 제가 <laughs> 찾아왔습니다. 오면서 하나님 저에게 말씀을 주세요. 정말 성령님이 저에게 말씀을 주셔서 목사 안수를 받아야 한다면 제가 받지만 다른 목사님들이 이렇게 받은 거로는 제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러고 제가 여기를 왔습니다. 왔는데, 아, 목사님께 그래서 상담을 요청을 해서 상담하는데, 아, 혹을 떼려고 하다 혹을 붙였습니다. <laughs> 저는 목사님께 이제 위로를 받고, 아, 그냥 전도사를 일해도 괜찮으니까 목사 안수 받, 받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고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 아, 목사님도 삼 일 금식을 하고 직접 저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다고 제가 직접 받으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저기 한데 목사님께 저는 힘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 년 전에 여기 와서 그 희락의 은사를 받았어요. 그, 그래가지고 그때는 저는 이제 저쪽에서들 집사님들이 막 웃고 그러시면은 여기 목사님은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러면 저는 흉을 봤어요. 아니 왜 절제를 못하고 저럴까 하고 흉을 봤는데 아, 그 은사가 제게 임했어요. 그러니까 절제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저도 막 여기서 이제 그 은사를 받고 집에를 돌아갔는데 이 년 동안 영하 십칠 도가 될, 이제 최고의 온도는 십칠 도가 될 때도 저는 가스를 떼질 않고 살았습니다. 그때부터 춥지를 않아요. 춥지를 않아 갖고 그냥 가스를 안 떼도, 그래서 이제 영하 십칠 도가 되면은 이제 얼을까봐, 보일러가 얼을까봐 이렇게 한 삼십 분씩, 아침에 삼십 분, 어, 저녁에 삼십 분씩만 이렇게 틀어놓고 가스를 전혀 안 떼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또 이 년 동안 그렇게 해서 저는 목사님 힘 좀 받으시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하는 걸 말씀드렸더니, 아, 굳이 오늘 <laughs> 간증을 하라고 해서 아유, 나 혹 뗄라도 혹 붙였다고 <laughs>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많은 은사를 받으시고 성경에 나온 아홉 가지 은사들을 다 받으셔서 저보다 더 큰 일들을 하시고, 어, 우리가 이 그 이름도 유명한 이 초락도의 <laughs> 기도원에 아, 힘을 실어드리고 우리 목사님의 힘을 실어드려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음, 우리가 도구로 사용되기를, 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